호야 에이스를 노리다 편. 여름방학엔 역시 선풍기 앞에서 TV나 보는 게 최고라니까. 어?
경기가 열리는 이곳 운동장은 현재 기온 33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양팀의 에이스들은 꼭 이겨야 한다는 정신력을 바탕으로 무더운 날씨에도 아랑곳 않고 최선을 다해 경기를 펼치고
우와, 이렇게 더운데 야구 경기를 하다니.
마루코, 너 도대체 여름방학 숙제를 하고 있긴 한 거야?
있습니다. 관중 여러분 역시 무더위에도 선수들을 응원하느라 관중석을 꽉 채워주셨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에 숙제라니 말도 안 돼요.
자, 그럼 2회 말 송도고등학교의 5번 타자부터 공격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숙제는 언제 할 건데?
투수가 신중하게 사인을 보내고 있군요.
빨리 가서 해!
자, 제1구.
맨날 숙제 숙제 그까짓 거 하면 될 거 아니야 하여간.
위험해!
어?
미안해.
호야구나. 이런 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에이스를 위한 연습 중이야.
에이스가 뭔데?
팀에서 제일 센 투수를 말해. TV에서 야구 경기하는 거 봤지?
아, 이 무더위에 야구 경기라니 다들 제정신이 아니라니까.
뭐라고? 넌 경기장 위에서 공을 던지는 멋진 모습을 보고도 아무런 느낌이 없는 거야?
아, 나는 뭐 별로.
난 늘 위가 아파서 양호실에 가곤 하잖아. 그래서인지 나도 무더위에도 끄떡하지 않고 공을 던지는 에이스를 본받아서 강해지고 싶어.
난 무더위엔 차가운 아이스크림이 최고라고 생각하는데.
아이스크림 따윈 아무래도 좋다니까! 난 꼭 에이스가 될 거야. 반드시 되고 말 거야.
아이,
마루코구나.
너희 셋은 담벼락에 붙어서 뭐들 하고 있는 거냐?
아, 덥다. 너무 더워.
아, 호야 말이구나. 옆반 녀석이 야구 경기를 하자고 그러지 뭐야. 그걸 호야한테 말했더니
투수는 내가 할 거야.
그러대.
그치만 호야한테 투수를 맡겨도 정말 괜찮을까?
그렇게 걱정되면 네가 해보든가.
뭐? 아, 싫어. 이 더위에 연습이 장난도 아니고. 그러지 말고 네가 하면 어때?
난 사양한다. 이 더위에 무리라고.
<laughs> 나도 동감이야.
두고 봐요. 반드시 에이스가 될 테니까.
호야야.
네.
오, 그랬구나. 에이스가 되고 싶다고.
이게 뭐죠?
스트라이크 존이란다. 이 안을 통과하면 스트라이크야. 에이스가 되려면 무엇보다도 제구력부터 키워야지. 이걸로 10개 연속해서 스트라이크를 던질 때까지 연습하도록 해라.
네, 10개나요? 무리예요.
해보기도 전에 포기부터 하는 사람이 어떻게 에이스가 될 수 있겠어?
저 여보.
어쩔 테냐? 해볼 거야, 말 거야?
네, 알겠어요, 아빠. 꼭 해낼게요.
너무 더워.
정신 차려! 에이스가 되고 싶으면 저 태양부터 이기거라!
아, 네. 아, 또 실패야.
자자, 이걸 들어.
아, 투아웃 만루 상황, 이 위기를 넘길 수 있을까요? 투수 던졌습니다. 삼진 아웃! 역시 에이스로군요.
아무리 어려워도 정면 승부하는 것. 그게 바로 에이스다.
어?
자, 마셔라.
네. 좋았어! 절대 지지 않아!
아, 덥다.
좋아!
어? 어?
네 번째. 아, 겨우 세 개는 성공했는데 처음부터 다시 해보자!
와, 제법 하는데.
이런 더위에 바보 같기는.
어?
저것도 뭐야?
10개 연속해서 스트라이크를 던질 때까지 연습하는 중이었어.
아이, 그래.
구리야, 이러다 늦겠어.
아, 그렇지, 참아.
무슨 일인데?
곧 TV에서 올해 가수왕 미치루가 나오는 가요 프로를 할 거거든.
진짜로? 그럼 나도 얼른 가서 봐야지. 놓쳤다간 큰일이니까.
정말 미치루가 나온다고?
호야야, 너도 연습 그만하고 얼른 집에 가봐.
어떡하지? 아무리 해도 나한테 10개 연속 스트라이크는 무리야. 아무리 연습해도 소용없을 텐데. 게다가 미치루의 팬이라면 미치루가 TV에 나오는 걸 놓쳐서는 안 되잖아. 아니야, 그래도 지금은 연습을 해야만 해. 소원대로 에이스가 되려면 어떡하지? 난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어? 아직도 하고 있니?
네. 라디오를 듣고 있으니 나도 에이스가 공을 던지는 한 계속 연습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자, 지금은 준결승 연장 15회 말 양팀의 에이스들은 서로 단 한 점의 실점도 허락지 않는 팽팽한 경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랬구나. 하지만 그만해라. 깜깜해서 안 보이지 않냐?
나한테는 보여요. 스트라이크 존이. 아빠?
이제 더 잘 보이지? 자, 그럼 계속해봐.
네!
좋아!
한 번 더!
마루코 방해되니까 저리 비켜.
그렇지만 여기가 제일 시원해서 기분 좋은거려.
숙제는 했어?
참, 내 얼굴만 보면 늘 숙제에 계시더라. 남의 일에 신경 끄세요.
그만 빈둥거리고 어서 숙제하지 못해?
아차차, 간신히 도망쳐 나왔네. 개학이 되려면 아직도 멀었는데 벌써부터 숙제하라고 들들 볶고 그러셔.
8개 성공!
호야잖아.
9개 도전! 아, 좋았어! 이제 하나만 더 던지면 10개 연속 성공이야!
응?
좋았어! 한 개만 더! 에이스를 위해서! 으아!
오!
내가 해냈어! 드디어 성공이야! 10개 연속 스트라이크를 해냈어!
정말 대단한데? 호야야, 축하해. 잘했어.
봤지? 내가 해냈어!
그러게, 널 다시 봤어. 내가 선풍기 앞에서 빈둥빈둥 게으름 피우는 동안 넌 뜨거운 태양 아래서 연습을 계속해서 이렇게 성공한 거야. 아무래도 널 본받아서 나도 좀 노력해야겠는데. <laughs>
그리고 시합날이 밝았다.
자, 여기.
아, 에이스의 등번호네요.
밤새 만들어봤단다. 부디 잘하렴.
고마워요, 엄마. 잘 먹을게요.
아침밥을 든든히 먹고 시합에서 이겨야지.
네.
굉장한데?
제구력이 꽤 제법인데.
그러게, 다시 봤어.
와, 이제 시작하려나 보구나. 화이팅! 에이스 호야!
뭐? 에이스라고? 아, 그렇지. 난 에이스였어. 에이스가 실수라도 하는 날엔 그러면 큰일인데.
경기 시작!
위가.
이럴 수가!
아, 괜찮아.
아침에 먹은 게 얹힌 것 같아.
한여름 동안 흘려온 땀을 어이없게 만들고만 호야의 위대한 위장이었다.
9회 말 투아웃 만루 상황. 투수 던졌습니다. 드디어 쳤습니다. 아주 크군요. 이럴 수가. 홈런입니다. 역전 만루 홈런. 에이스가 무릎을 꿇는 순간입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아주 잘했어, 에이스요. 자네 노력을 잊지는 않겠네. 그럼 절대 잊지 않고 말고.
뭐야, 이 더위에 땀 흘려 던지다 결국엔 지고 말다니. 역시 여름방학에는 배짱이처럼 빈둥빈둥거리는 게 최고라니까. <laughs>
그러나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며 숙제를 하지 않아 여름방학이 끝날 무렵에 역전패를 당한 것은 다름 아닌 마루코였다.